에녹 선교회 수양회 오늘 떠날 수 있도록 한 분 한 분의 형편도 조절해 주시고 함께 시간을 또 낼 수 있게 해주셔서 함께 이제 출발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은혜와 또 사랑을 듬뿍 주실 줄 믿고 우리의 출발하오니 가는 길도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케 하시고 또 도착해서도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만끽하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시간들을 보내게 하시고 건강하게 또 잘 돌아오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떠나 있는 동안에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도 교회도 하나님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또 우리들은 또 그곳에서 즐거운 시간 가지면서 하나님 주시는 쉼을 마음으로 또 정신적으로 영적으로도 육신적으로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한 분도 아프지 않고 한 분도 어려운 일 당하지 않고 감사하고 기쁨 가운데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꼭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 차에서 내, 내, 내가 운전하는 차. 목사님 차. 네, 목사님 차.
뒤에 다 실었어, 두 개 다.
뭐, 뭐, 가도 되죠?
아니, 아니, 아니. 아이고.
친구한테 얘기하시고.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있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다 기뻐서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길만 이 제가 성경을 한 구절 읽을 텐데 성경을 안 가지고 계시면 듣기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은 찾으시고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한 절인데 그냥 듣기만 하셔도 됩니다. 자, 갖고 계신 분 한번 찾아보시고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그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쓴 서신인데, 사도 바울이 사도로서 얼마나 많이 수고했는가 하면은 우리가 익히 막, 어, 설교도 듣고 성경도 공부해서 잘 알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성경, 어, 신약 성경 가운데 열세 권을 쓸 만큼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애를 쓴 사람이고, 세 번의 전도여행을 통해서 복음을 지만 내가 특별히 다른 사람보다 더 능력이 있거나 더 뭐 어떤 그 힘이 있거나 그래서 이를 그럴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그의 하나님의 은혜다 그랬거든요. 하나님 내게 힘 주셔서 내가 이런 일을 할 수 있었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내가 말씀도 기록할 수 있었고, 하나님 나 도와주셔서 복음 잘 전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러면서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그랬어요. 그, 어, 그리고, 어, 오시면서 권사님들이 그런 교회가 있어도 너무 좋다고, 그런 목사가 가까이 있어도 좋다고 하는 말씀들을 하신 걸 들으면서도 좀, 어, 더 감사했는데, 이 생각해 보면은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감사의 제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저는 여러분이 오늘 내일 지내시면서 그것들 좀 생각하시면 참 좋겠어요. 어, 그래서 나누는 대화 속에도 나 이게 참 감사해, 나 이게 하나님께 너무 고마워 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의 은혜 나누는 시간들이 되면 참 얼마나 좋을까 모르겠어요. 식사하시면서도 그 얘기를 나누고, 대화하시면서도 그 얘기를 나누고, 따뜻한 탕에 들어가서도 그런 얘기 나누면서 시간 시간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아, 내게 참 내가 복받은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은혜 내가 이렇게 많이 누리는 사람이구나, 내가 이렇게 행복한 사람이 잘 몰랐는데 나 알고 보니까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시고 돌아가게 되면은 하나님도 참 기쁘실 것 같아요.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부모님 은혜를 알 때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 때 하나님 참 기쁘시고 말할 것도 없거든요. 저는 여기 오셔서 다른 것보다도 야, 나 참 하나님 은혜 많이 받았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어, 돌아간다면은 참 유익한 수양회가 될 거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얼마나 많이 받고 사는지 정말 말할 수 없이 많은데, 평소에는 너무 바빠서 또 하는 일에 너무 정신 쏠려서 하나님의 은혜는 생각하지 못하고 지내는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오면서 뒤돌아보고 또 생각해 보니까는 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었는데, 오늘과 내일 지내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많이 발견하고 더욱 많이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시간들, 그런 대화들 될 수 있도록 이 수양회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수고하지만 지치지 않게 하시고 힘들지 않게 하시고 수고해도 기쁘고 수고해도 감사하고 수고해도 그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봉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어른들도 한 분 한 분이 참 이런 귀한 시간을 통해서 섬김을 받고 즐거운 시간 가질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하나님 은혜 고맙다고 찬송할 수 있는 모든 시간들 되도록 도와주시고, 지내는 동안에 건강하게 안전하게 지키, 지내다가 또 다시 건강하게 가정으로 돌아가고 교회로 돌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모든 시간 시간 은혜 나눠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 수양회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수양회 될 것을 다짐하는 우리 어른들 한 분 한 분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일단은
여기 하나 더 있고. 연 목사님.
아니요. 그냥
이쪽으로 오셔서 식사 하나씩
제 하나씩 갖고 가세요. 앉으세요. 가지고.
가지고 입고 나왔어요?
있고 족발도 있고.
가져가셔도 되는데.
식사는 저 기도한 다음에 드세요.
네.
가지고.
사람이 많네요. 대단하다.
여기 있어요. 저 앞에 있어요. 아니 국물이면 여기서 흘렸어?
그 두 개 자시도 돼요. 응, 꼬리탕.
근데 다 모자라잖아.
아, 저기 또 많이 있어.
어, 그래?
그럼 그럼.
네. 내가
응. 많이 있으니까.
김치도 좀 담고 그러세요.
내가 그거 내가 잘 놓으면 이걸 저기 가져오면 좋지.
어, 저 빈대떡 어, 누가 계신가?
이건 김치는
물에 들어가 그랬어?
언니 어서 있어.
조심해요. 아무도 책임 못 집니다.
언니야 어서 있어.
네.
아니 기도하시라고 밥 먹고.
이제 문제가 나왔어.
오케이 했어 이제.
기도하세요.
들어서 얘기 들으셨어.
기도해요?
하세요. 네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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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어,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다릴까요? 솔로몬에게 한 거 보니까 누가 썼는지 짐작할 수 있죠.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 솔로몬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거든요. 근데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겨주면서 부탁한 게 있어요. 뭐냐면 첫째는 성전을 짓는 거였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성전 짓는 걸 허락지 않으셨어요. 그 대신 내가 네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을 짓게 하겠다라고 하셨거든요. 그 말씀을 듣고서는 다윗이 솔로몬이 성전을 잘 지을 수 있도록 아버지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품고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 후배들을 위해서, 젊은이들을 위해서 기도한 어른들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점점 더 시간이 지날수록 해가 갈수록 더욱더 부흥하게 하고 발전하게 해주시고 뜨겁게 하나님 사랑하게 도와주셔서 아무쪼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믿음으로 굳건히 서는 그런 교회 되도록 도와주시고 많은 주위의 교회들에게 모범이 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복음을 드러내고 정말 믿음의 향기를 나타내서 예수 믿는 데 정말 우리 교회가 정말 복음의 방주 역할을 잘하도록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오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시간 주신 거 너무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른들 어, 몸에 힘쓰시는 어른들 다 되어서 누가 뭐래도 나는 기도의 사람이다, 기도하기 딱 좋은 내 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늘 기도하는 가운데 늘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어른들 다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주님 다시 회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할 일이 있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여기 있게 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은 오늘을 우리에게 무엇하게 하시려고? 기도하게 하시려고. 예, 우리의 오늘 일과는 기도입니다. 그렇죠? 오늘 하루 일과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데, 하나님 오늘도 내게 생명 주신 거 감사합니다. 감사기도 먼저 하시고, 하나님 오늘 내게 뜻하신 하나님의 뜻 내가 오늘 잘 이룰 수 있도록 내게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도록 도와주시고 이 시간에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텐데 그냥 여러분 들으셔도 되고 성경에 있는 분은 또 어, 피셔서 보셔도 되겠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부터 어, 이십육 절까지를 제가 읽을 텐데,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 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는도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쉬운 말씀은 아니에요. 조금 이해하기 쉽지 않은 말씀인데, 음, 이 말씀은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어, 이제 하나님께 받은 말씀으로 어, 기록한 말씀인데, 예레미야는 어, 그 이스라엘 남유다가 이제 바벨론에게 멸망할 당시에 활동했던 예언자입니다. 그리고 바벨, 어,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는 그 모습을 다 직접 목격했던 그런 선지자예요. 그러니 선지자가 어, 자신의 나라 남유다 하나님 택한 백성들이 어, 이방 민족에게 어, 전쟁을 통해서 멸망당하는 모습을 다 보니 얼마나 생긴다는 거죠. 아, 하나님은 도우실 수 있지, 하나님 역사하시지 라는 소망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아, 하나님은 지금까지도 인자와 긍휼을 수없이 베풀어 주셨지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은 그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 하나님은 얼만큼 인자와 긍휼을 베푸시다가 이제 그만 하고 끝이시는 분이 아니라 그 자녀들에게는 그 인자와 긍휼하심 무궁하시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다음부터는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십니다. 자녀들에게 그렇잖아요. 여러 어른, 또 우리 권사님 장로님들도 자녀들에 대해서만큼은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잖아요. 어느 정도 하다가 이제는 너 그만이야 이렇게 하지 못하시라고 인사 한국식으로 하잖아요. 어, 이게 이제 한국 사람들이 지난 밤 동안에 혹시 별탈이 없었는지 바라는 거거든요. 어, 우리의 어, 이 인사는 하나님 아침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새롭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말할 수 있는 이런 인사가 되어야 돼요. 왜냐하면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삶을 분명히 역사하실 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아침마다 아침마다 하나님은 오늘 내게 어떻게 역사하실까? 하나님은 오늘 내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내 삶에 이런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실까? 라고 하는 기대가 하나님 때문에 매일매일 갖게 되는 게 우리 성도의 삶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아마 여러분 어른들 마음속에도 자녀에 대해서 염려하시는 것, 또 여러분 개인의 삶에 대해서 염려하시는 것, 건강에 대해서 염려하시는 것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있게 하셨을 때 뒤를 돌아보니 우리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했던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아침마다 새롭게 하셔서 우리 어른들의 입에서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 크시도소이다 라고 매일매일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어른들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온 삶을 뒤돌아볼 때 내 삶에 주의 인자와 긍휼하심이 무궁하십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워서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 것을 다짐하는 우리 어른들 한 분 한 사명을 즐겁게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음심에 축복하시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 먹겠습니다.
장로님, 권사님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대장로님, 백권사님이 하시는
아니, 필히 이쪽으로 코스를 잡아야 돼.
왜? 왜 일로 안 와?
진정, 진정이
근데
약산 안 좋기 때문에 너무 잘 까모르겠어요.
그 하얀 김치 갖다 놓긴 하지. 나 오늘 언니 그 김치 그대로
아까 나눠가지고 반쪽 그냥 더, 더 하게 지금 남길 거니까.
아마 만대요 김치 가지고 먹으면은 저 사람들 저기.
사장님 반. 강 권사님도 반쪽 더 하시죠. 거기까지 먹어놨어.
가운데 즐겁게 잘 다녀오게 해주신 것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피곤이 오늘 밤 주무시면서 다 풀리게 하시고 내일부터 우리가 받은 은혜들만 기억할 수 있도록 어른들 건강 가운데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